1조 1300억 원에 이르는 비트코인을 보유했다고 알려진 폴란드 거부 메르츠아 포페스코. 최근 외신들은 그가 코스타리카에서 숨졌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. 유족이 계좌 비밀번호를 모르면 비트코인 영영 못 찾는다고 보도했습니다. 세계 최고의 해커를 고용한다면 어떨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못 찾습니다. 현재 기술로는 6억 5천만 년이 걸립니다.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암호화폐는 OES뿐입니다. 8년 전 1,000만원 투자로 116억을 번 강릉 시의원 고위공직자 재산공개로 밝혀졌습니다. 수익률로 따져본다면 11만 5,900%입니다. OES 초대박 소식이 전국에 본물이 터졌습니다. 지난해 약 7억 정도의 재산을 보유했던 한 지자체 시의원이 1년 만에 122억 상당의 재산을 신고했습니다. 이 중 116억 원이 코인 등 가상화폐로 번 돈이었습니다. 28일 공직윤리 시스템에 따르면 강원 강릉시의회 소속 국민의힘 김홍수 의원은 올해 122억 1,171만 여원 상당의 재산을 신고했습니다. 강원도 내 18개 시군의원 171명 중 최고액이었습니다. 김 의원이 지난해 신고한 재산은 6억 9천여만 원이었습니다. 불과 1년 만에 재산이 약 20배 가까이 늘어난 셈입니다. 증가한 재산 대부분은 가상화폐였습니다. 김 의원은 올해 비상장 코인 OES 19만여 개와 도너클 24만여 개를 신고했습니다. 두 코인을 합한 가격은 116억여 원. 김 의원은 한 언론 인터뷰에서 7에서 8년 전 1,000만 원으로 샀던 코인이 가치가 올랐는데 아직 현금화도 안 했다고 했습니다. 김 의원의 말이 사실일 경우 1,000만 원으로 116억을 번 김 의원의 가상화폐 수익률은 11만 5,900%에 달합니다. OES는 지금 코인마켓캡 가상화폐 통계 사이트에 등재되어 있습니다. 구글의 폴리곤 OES를 검색하면 공급량 2,500억 개, 코인마켓캡 공시가격은 약 45달러입니다. 원화 가격은 약 6만원으로 객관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원에 대한 열정적인 사랑입니다.